요즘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오십 대 후반의 김모 씨는 몇 년 전부터 건강에 대한 걱정이 많아졌습니다. 예전에는 아침에 일어나면 개운했는데 요즘은 자고 일어나도 몸이 찌뿌둥하고 피곤이 가시지 않았죠. 어느 순간부터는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고 조금만 움직여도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피로라고 생각했지만 증상이 계속되자 걱정이 되어 병원을 찾았습니다. 검사 결과 혈압과 혈당 수치가 정상보다 높았고 혈관 건강에도 이상이 보인다는 진단을 받았죠. 의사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지 않으면 고혈압과 당뇨 위험이 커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김 씨는 약을 처방받았지만 병원 진료 후에도 마음이 편치 않았습니다. 약만으로 해결될까? 라는 의문이 들었죠. 주변을 둘러보니 비슷한 고민을 가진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친한 친구 중 한 명은 몇 년 전부터 고혈압 약을 먹고 있었는데 약을 먹어도 근본적인 해결이 안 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은 단순히 약을 먹는 것뿐만 아니라 식습관과 생활습관을 함께 관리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김 씨는 우연히 마늘이 혈관 건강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마늘이 예로부터 천연항생제라고 불리며 다양한 건강 효과를 가진 음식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특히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압과 혈당 조절을 돕고 피로 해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었습니다. 게다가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고 면역력도 강화될 수 있다는 점이 김 씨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한번 해볼까? 김 씨는 고민 끝에 하루에 마늘 열 개씩 먹어보기로 결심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걱정이 있었습니다. 마늘을 생으로 먹으면 속이 쓰릴 수도 있지 않을까? 실제로 생마늘은 강한 자극을 줄 수 있어 위가 약한 사람에게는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김 씨는 익혀서 먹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 마늘을 구워서 반찬처럼 먹거나 꿀에 절여서 조금씩 섭취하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점점 마늘을 먹는 것이 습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한결 가벼워졌고 하루 종일 피곤함을 덜 느끼게 된 것이었습니다. 특히 계단을 오를 때 숨이 차던 증상이 점점 사라졌고 한 달 후 병원을 방문했을 때 혈압과 혈당 수치가 안정되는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의사도 김 씨의 건강 상태가 호전된 것을 보고 놀랐죠. 김 씨는 마늘이 자신의 건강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정말 마늘이 건강에 그렇게 좋은 걸까요? 마늘이 어떻게 몸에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섭취하면 더 효과적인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십 대 건강식품, 마늘의 놀라운 효능. 마늘은 단순히 음식의 맛을 내는 재료가 아닙니다. 세계 십 대 건강식품 중 하나로 꼽히며 오랜 역사를 가진 천연 치료제이기도 하죠. 실제로 마늘은 수천 년 동안 세계 여러 나라에서 건강을 지키는 식재료로 사용되었습니다. 고대 이집트에서는 노동자들이 피로를 줄이기 위해 마늘을 먹었고, 고대 로마에서는 병사들이 강한 체력을 유지하기 위해 마늘을 섭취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중국과 한국에서는 감기 예방과 면역력 강화를 위해 마늘을 달여 마시는 전통적인 방법도 있었습니다. 마늘이 이렇게 오랫동안 사랑받은 이유는 바로 뛰어난 건강 효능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주목해야 할 성분이 바로 알리신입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다지거나 으깰 때 생성되는 활성 화합물로 강한 향과 함께 강력한 항균, 항염 작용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즉, 꾸준히 마늘을 섭취하면 고혈압, 고지혈증, 심장병과 같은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죠. 또한 마늘은 비타민 비일의 흡수를 돕는 역할도 합니다. 비타민 비일은 신체 에너지 대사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피로 회복을 돕는 필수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비타민 비일은 수용성 비타민이라 쉽게 배출되기 때문에 우리 몸이 효과적으로 흡수하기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마늘에 포함된 알리신이 비타민 비일과 결합하면 알리티아민이라는 형태로 바뀌면서 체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이것이 바로 마늘이 피로 해소에 좋은 이유입니다. 실제로 꾸준히 마늘을 섭취한 사람들 중에는 아침에 개운하게 일어나고 몸이 가벼워진 느낌을 받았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생으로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아니면 익혀 먹어도 효과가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실 마늘을 생으로 먹으면 알리신 성분이 더 활성화되지만 강한 자극성 때문에 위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위가 약한 사람이나 평소 속쓰림이 있는 분들은 생마늘을 그대로 섭취할 경우 위 점막이 자극받아 불편함을 느낄 수도 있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익혀 먹어도 충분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익힌 마늘은 생마늘보다 자극이 적고 몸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열을 가하면 일부 알리신 성분이 줄어들 수도 있지만 그 대신 아조엔과 같은 새로운 유익한 성분이 생성됩니다.
아조엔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며 혈액을 맑게 하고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즉, 익힌 마늘도 혈관 건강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한 연구에서는 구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그룹이 혈압과 콜레스테롤 수치가 개선된 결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마늘은 그 자체로도 훌륭한 건강식품이지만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더 효과적인 건강관리가 가능합니다. 평소에 생마늘을 먹기 부담스럽다면 익히거나 절이는 방법을 활용하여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몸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마늘의 건강 효능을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마늘 어떻게 먹으면 가장 좋을까? 마늘이 건강에 좋다는 건 많이들 알고 있지만 막상 먹으려면 고민이 됩니다. 생으로 먹어야 할지 익혀 먹어야 할지 아니면 다른 조리법이 있을지 궁금하죠. 사실 마늘을 어떻게 섭취하느냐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과 건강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방법으로 섭취하면 위에 부담을 주거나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가장 효과적인 마늘 섭취 방법은 무엇일까요? 먼저 생마늘을 그대로 먹는 방법이 있습니다. 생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강력한 항균, 항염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알리신은 마늘을 자르거나 으깨면서 생성되는데 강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면역력 강화, 혈압 조절, 콜레스테롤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그러나 생마늘은 자극성이 강해 위가 약한 분들은 속쓰림이나 복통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특히 공복에 생마늘을 섭취하면 위벽이 자극을 받아 소화불량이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만약 생마늘을 먹고 싶다면 하루 한쪽에서 두 쪽 정도만 섭취하고 되도록 음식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생마늘이 부담스럽다면 익혀 먹는 방법도 있습니다. 익힌 마늘은 생마늘보다 소화가 잘 되고 위에 부담을 줄이지 않으면서도 건강 효과를 충분히 누릴 수 있습니다. 익히면 알리신 함량이 다소 줄어들긴 하지만 대신 아조엔과 같은 새로운 유익한 성분이 생성됩니다. 아조엔은 혈전을 예방하고 혈액을 맑게 해 심혈관 건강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익혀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첫 번째 방법은 마늘을 구워서 먹는 것입니다. 오븐이나 프라이팬에 살짝 구운 마늘은 생마늘보다 맛이 부드러워지고 특유의 알싸한 향도 줄어듭니다. 특히 구운 마늘은 단맛이 강해져 누구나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을 통째로 구워 반찬처럼 먹거나 바게트 위에 올려 마늘빵처럼 즐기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 방법은 꿀에 절여서 먹는 것입니다. 마늘을 꿀에 절이면 강한 냄새가 줄어들고 위장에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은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마늘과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더욱 효과적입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깨끗하게 씻은 마늘을 유리병에 담고 마늘이 완전히 잠길 만큼 꿀을 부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숙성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만든 꿀절임 마늘을 하루 두 쪽에서 세 쪽씩 섭취하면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 마늘과 올리브 오일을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올리브 오일은 건강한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여 마늘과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강해집니다. 특히 마늘을 올리브 오일에 저온에서 천천히 익히면 유익한 성분이 파괴되지 않고 흡수율도 높아집니다. 이 방법은 지중해 지역에서 오래전부터 활용해 온 건강 비법이기도 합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려면 마늘을 슬라이스로 썰어 올리브 오일에 담가 냉장 보관한 뒤 샐러드에 뿌려 먹거나 빵에 찍어 먹으면 좋습니다. 네 번째 방법은 마늘 주스를 만들어 마시는 것입니다. 마늘을 갈아서 주스로 섭취하면 체내 흡수율이 높아지고 부담 없이 많은 양의 마늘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마늘 주스는 향이 강하고 맛이 자극적이기 때문에 단독으로 마시는 것보다 사과나 당근, 레몬과 함께 갈아서 섭취하면 훨씬 부드럽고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마늘 이 쪽, 사과 반 개, 당근 한 개, 레몬즙 약간을 넣고 물과 함께 갈아주면 영양 가득한 건강 주스가 완성됩니다. 마늘을 섭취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절임이나 피클로 만들어 먹는 것도 있습니다. 간장에 절인 마늘장아찌나 식초에 절인 마늘 피클은 마늘 특유의 매운맛을 줄여주고 부담 없이 먹기 좋습니다. 특히 마늘 피클은 소화 기능을 돕고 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또한 최근에는 흑마늘도 인기가 많습니다. 흑마늘은 생마늘을 오랫동안 숙성시켜 만든 것으로 일반 마늘보다 항산화 성분이 십 배 이상 높고 단맛이 강해져 섭취가 훨씬 쉽습니다. 특히 흑마늘은 피로 회복과 면역력 증진, 혈압 조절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식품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마늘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영양소 흡수율과 건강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생으로 먹으면 알리신을 최대한 섭취할 수 있지만 위에 부담이 될 수 있고, 익혀 먹으면 위에 부담이 적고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건강 상태와 기호에 맞춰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늘을 일상 속에서 조금 더 쉽게 즐기고 싶다면 구운 마늘, 꿀절임 마늘, 올리브 오일 마늘, 마늘 주스, 마늘 피클, 흑마늘 등 다양한 방법을 시도해 보세요. 이렇게 하면 매일 꾸준히 마늘을 섭취할 수 있고 건강관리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늘, 작은 습관이 만드는 큰 변화. 마늘이 건강에 좋다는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지만 실제로 꾸준히 먹어보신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보통은 음식에 들어가는 조미료 정도로 여기기 때문에 일부러 챙겨 먹는 일이 드물죠. 하지만 하루 열 쪽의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에서 눈에 띄는 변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혈압이 안정되고 혈당이 조절되며 피로도 덜 느껴지는 등 건강이 서서히 좋아지는 것을 경험할 수 있죠. 한두 번 먹는다고 당장 효과가 나타나진 않지만 작은 습관이 쌓이면 몸이 확실히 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하루 열 쪽 마늘, 건강을 바꾸는 힘. 마늘을 꾸준히 먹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우선 혈압이 안정됩니다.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고혈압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마늘은 혈당 조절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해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연구에 따르면 마늘을 꾸준히 섭취한 당뇨 환자의 혈당 수치가 안정적으로 유지되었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마늘은 피로 회복에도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늘에는 비타민 비일의 흡수를 돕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비타민 비일은 탄수화물을 에너지로 바꿔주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알리신과 결합하면 흡수율이 높아져 신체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덕분에 마늘을 꾸준히 먹으면 피로가 덜 쌓이고 활력이 생긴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마늘은 강력한 항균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환절기나 겨울철에 감기에 자주 걸리는 분들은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마늘의 유황 화합물은 몸속에서 항산화 작용을 하며 면역세포를 활성화시켜 각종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을 위해 비싼 건강보조제를 사 먹을 필요 없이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마늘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좋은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루 열 쪽씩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피로 회복이 빨라지며 면역력까지 강화되는 등 몸이 점점 건강해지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작은 습관이지만 매일 실천하면 확실히 몸이 달라집니다. 오늘부터 마늘을 건강보조제처럼 활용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